할렐루야. 주님의 은혜와 사랑이 우리들과 함께하기 바랍니다. 오늘 주일입니다. 주일을 거룩하게 드릴 수 있고 또 예배자의 시선을 가지고 아버지를 바랄 수 있는 그런 귀한 일들이 일어나기를 간절히 바라고 축복합니다. 오늘도 기도하는 시간을 꼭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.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고요. 우리가 기도할 때 있어서 뭐 반드시 필요한 것이 있다면 그것은 무엇이냐 하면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입니다. 우리 아이들도 이 사실을 꼭 알아야겠지요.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데 있어서 무엇이 옳은 일인지에 대해서 분명하고 명확하게 알아야 한다는 것이지요. 주님의 은혜로 인하여서 십자가의 구원을 받았지만 그것으로 미치는 것이 아니라 끝없이 주님 앞에 온전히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삶으로 변화되어져야 한다는 것이지요. 히브리서 12장 1절과 2절 말씀에 보게 되니까요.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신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. 주 앞에 달려가는 삶, 이런 삶은 현실에 안주하는 삶이 아니고 또 이 세상, 유한한 이 세상에 만족하는 그런 삶이 아니라는 것입니다. 오로지 주님께 달려가는 삶이 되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. 주님께 달려가고 주님께 기도하고 주님께 온전히 예배하고 거룩함으로 예배하는 그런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야 한다라는 사실입니다. 우리가 이 시간에 기도하실 때에, 우리가 기도하는 시간을 가질 때에 영적인 성장과 또 하나님께 온전함으로 드려질 수 있는 예배자의 삶으로 살아가야 한다는 것을 꼭 잊지 않고 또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은 6월 30일입니다. 6가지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. The Kingdom Quest, 이 주제를 가지고 성경학교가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, 성경학교가 은혜로운 시간이 되어질 수 있도록 붙잡아달라고, 그러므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할 수 있도록 붙잡아달라고 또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. 두 번째로는요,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고 경험하지 못한 어린이들이 구원을 받는 그런 귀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붙잡아달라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. 세 번째로는요, 예수님을 구주로 믿고 하나님의 말씀이 성경을 귀중하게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아이들이 되어지고 또 그런 것을 알아갈 수 있는 성경학교가 될 수 있도록 붙잡아달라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 번째로는요, 목회자 그리고 또 선생님들이 모두 협력하여서 성령 충만한, 은혜 충만한 성경학교가 될 수 있도록 붙잡아달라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. 목회자, 교사 그리고 어린이 모두가 이 성경학교를 사모할 수 있도록 지켜달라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섯 번째인데요, 전 성도가 성경학교에 올인하여서 아버지의 은혜를 깨닫는 그런 귀한 성경학교가 될 수 있도록 또 기도할 수 있는 그런 멋진 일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붙잡아달라고, 그러므로 인하여서 우리 예닮아가 부흥할 수 있도록 붙잡아달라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.
이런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겠는데요. 기도할 때에 정말 진심 어린 마음을 가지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제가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 감사합니다. 이번 성경학교를 주님의 은혜로 또 맞이할 수 있도록 주여 붙잡아 주신 감사합니다. 선생님들과 또 우리 예닮아 아이들에게 그 축복되어지는 그런 귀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붙잡아 주셨고 이끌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. 더불어 건강 잃지 않고 성경학교를 잘 준비하고 또 잘 맞이하고 또 마무리되어지고 또 가정 성경학교도 잘 이루어질 수 있는 그런 귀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지켜달라고 주님 기도합니다. 주여 붙잡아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. 참 감사드립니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